불법 복제는 되게 심각한 문제고요. 일단 바퀴벌레 같아요.
아, 바퀴벌레.
네, 잡아도 잡아도 계속 생겨요. 그러니까 이게 전 사회적인 좀 관심이 필요한 이슈이기도 하고,
요즘에 생성형 AI 출현해서 사실 그게 어느 정도 뭐 도와준다 이런 기사는 제가 본 것 같아요. 실제 생성형 AI가 웹툰 작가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나요?
비용이나 시간을 줄여준다는 측면에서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의 도구잖아요. 그리고 사실 이게 생성형 AI라는 거는 이제 모든 산업에 다 들어갈 거예요. 그게 웹툰 산업은 아 나는 안 할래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모두 다 투입이 될 거기 때문에 그걸 또 잘 활용하는 웹툰 작가나 그런 분들은 더 좋은 또 결과물을 내놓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걱정하는 건 그거죠. 이게 이제 또 불법 복제로 또 퍼질 수도 있고 나만의 어떤 이제 독특한 그 가치가 없어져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걱정되는 게 결국 저작권이거든요. 챗GPT에 뭐 특정한 어떤 이제 뭐 만화를 그려달라거나 어떤 연예인을 좀 그려달라 그러면요, 얘가 안 그려줘요. <laughs> 안 그려줍니다, 사실은. 그건 제가 할 수 없습니다. 이제 당연히 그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또 부지불식간에 이게 뚫려버릴 수 있는 거니까 반드시 이거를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모두의 좀 이렇게 어떤 노력으로 좀 이루어지는 게 그게 가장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일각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불법 복제 시장만 어느 정도 규제만 돼도 이거 하나만라도 크게 도움 될 수 있다, 산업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평론가에서는 보고 계시는지.
불법 복제는 되게 심각한 문제고요. 일단 바퀴벌레 같아요.
아, 바퀴벌레.
네, 잡아도 잡아도 계속 생겨요. 그러니까 이게 전 사회적인 좀 관심이 필요한 이슈이기도 하고 또 글로벌 이슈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글로벌 협조를 구하기가 쉽지 않은 게 기본적으로 저작권 침해다 보니까 형사처벌의 수준이 되게 낮고 잘 협조를 안 해주려고 해요. 다행히 이제 문체부와 그리고 인터폴과 경찰청이 협력해서 국제수사 공조체계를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되게 성과도 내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좀 협조가 많아졌으면 좋겠고, 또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한테 좀 부탁을 드리면 단순히 저작권 침해로서 문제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범죄로 넘어가는 연결고리가 됩니다. 여기서부터 박멸을 해야, 이 바퀴벌레 같은 놈들을 박멸을 해야 막을 수 있는데, 이걸 보는 게 되게 창피한 일이고 그리고 범죄로 연결된다라는 인식이 있으면 앞으로 차차 나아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투자자분들도 많이 보실 것 같아요. 투자할 때 어떤 포인트와 주의해야 될 점 이런 것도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근데 이제 웹툰만 하는 회사가 그렇게 우리나라 상장사가 많지 않고, 상장된 기업들은 웹툰도 하고 뭐 어떤 경우 게임도 같이 하고, 웹툰의 비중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항상 좀 확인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각 웹툰 회사마다 가장 중요한 뭐 IP, 과연 계속해서 히트 상품이 좀 나올 수 있을지, 이 하나의 웹툰을 가지고 정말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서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것인지. 정말 이제 일본이 좀 부러운 것 중에 하나가 저는 그거예요. 슈퍼마리오. 그게 얼마 전에 작년이었나요? 재작년에 그 슈퍼마리오 그 영화로 나와서 어마어마한 흥행을 했어요. 야, 정말 그건 좀 너무 부럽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대로 웹툰 정말 큰 IP가 하나 나와서 그 정말 슈퍼마리오를 한번 이겨버리는 <laughs> 그런 일이 좀 제 생에 한번 발생했으면 하는 그런 좀 기대를 좀 갖고 있습니다.
아, 네. 오늘 이사님께서 굉장히 잘 예견하시잖아요.
네. 네. <laughs> 그럼 너무 좋죠.
이거 정말 나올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많은 시청자들이 궁금해하는 게 우리나라의 그 웹툰이 꼭 이렇게 재미뿐만 아니라 성인 웹툰도 굉장히 많다라고 이제 들었는데 성인 웹툰 시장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많죠. 네. 성인웹툰 시장은 대략 한 5개 정도의 플랫폼에서 열심히 하고 계신데요. 근데 이 시장이 되게 재밌는 시장이에요. 커지지도 않고 줄지도 않아요. 계속 거의 그대로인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이 계속 보시는 거예요. 이미 어느 정도 수익이 보장되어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되게 활발하게 작가님들이 도전을 하세요. 이번에는 이렇게 하면은 더 인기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더 재밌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실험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되게 생각보다 활기찬 시장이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성인 웹툰 불법은 아니죠?
아닙니다. 네, 플랫폼에 올라오고 있는 것들은 불법은 아니고요. 근데 그걸 이제 퍼날라 가면 불법이 되는 거죠. 네.
허가면 불법이지만 우리나라의 성인 웹툰 양성적으로 잘 성장하고 있다.
네. 네. 한국 작가님들이 그림을 잘 그리시다 보니까 대만과 일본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laughs> 이게 디테일한 게 좀 잘 나와요?
그래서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경쟁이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한국 시장에서는 좀 고착화가 되었지만 해외 수출길은 아직 많이 열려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눠보니까 야, 우리나라의 웹툰 정말로 앞으로 창창한 미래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나와주신 패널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재미있는 경제 이야기 많이 담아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2.
C
5! ECO.스바!
화이팅!
파이팅!